안녕하세요. 네, G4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고추를 우리가 지금 한창 많이 또 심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추를 정식 후에 첫 번째 방아다리에 이 고추꽃을 제거를 해줘야 되는지 혹은 놔둬야 되는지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이 고추 모종에 고추 정식 전에 모종을 여러분들이 조금 잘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모든 식물은 조생종, 중생종, 만생종이라고 일찍 꽃이 피는 식물이 있고 늦게 꽃이 피는 식물, 요렇게 지금 같은 종이라도 품종에 따라서 그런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추를 심을 때 딱 보시면은 조생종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그죠, 이 고추가 이렇게 잎이 고추 꽃이 이렇게 일찍 그죠 피겠죠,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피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렇게 지금 밭에다가 이제 정식 우리가 하고 나서 고추꽃을 제거를 해줘야 하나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고민들이 많으실 거예요. 또 궁금증도 많으실 텐데 제가 거기에 대해서 명쾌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정식을 하고 나서 고추꽃이 어디에 달리냐면, 정식을 하고 나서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 방아다리, 이게 첫 번째 방아다리예요. 여기에 보시면은 꽃이 한 개, 두 개, 많게는 막 세 개도 달려 있는데 요렇게 지금 막 꽃이 달립니다. 첫 번째 방아다리에. 그리고 지금 정식을 하고 나서 좀 지나면은 요렇게 위에도 요런 식으로 두 번째 방아다리, 뭐 세 번째도 고추 열매가 달려요. 자, 고추 꽃이 달리는 건 왜 그러냐면 모든 식물은요, 이 자식 번식, 종자 번식을 통해서 자식을 낳는 게 가장 큰 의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람은 요즘은 좀 살기 어렵다 보니까 혼자 사는 사람들도 많고 뭐 이렇게 뭐 하는 분들도 많은데, 이 식물들은 알아서 자체 내 호르몬들이 분비가 되면서 이게 이제 이 잎에서 개화라는 호르몬이 이제 발생을 합니다. 이 고추 잎에서 개화, 꽃을 피는 호르몬들이 형성이 되면서 이 꽃이 달리고 그리고 고추 열매로 변하면서 종자 번식을 가장 우선시하기 때문에 이렇게 일찍 피는 겁니다. 이게 뿌리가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노화가 될수록 얘네들이 빨리 고추꽃을 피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고추꽃을 조금이라도 늦게 달리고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모종을 구매를 하실 때 조생종을 너무 일찍 나온 애들 같은 경우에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면 빨리 꽃을 피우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또 손해예요. 그러니까 일찍 하우스에 심는 고추 모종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고추꽃이 일찍 펴야 고추를 빨리 수확을 할 수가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분들은 조생, 중생종 사이에서 여러분들이 지역에 맞춰 갖고 심으셔야 고추꽃이 달렸을 때보다는 달리지 않은 그런 모종들을 심어서 뿌리 활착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왜냐하면 모종에 있다가 우리가 정식을 하게 되면은 이 신초들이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활착이 잘 안 되거나 활착이 늦어진다거나 이런 경우가 이제 발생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참고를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고추꽃을 이렇게 폈잖아요. 그러면은 이 고추꽃을 피기 위해서 사람도 똑같지만은 정말 많은 에너지가 소비가 돼요. 그러니까 거의 지금 이 자체 내가 영양생장을 해야 되는데 생식생장으로 변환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100으로 따졌을 때 기본적으로 한 60에서 70 이상 정도는 이 지금 꽃을 피우기 위한 영양분을 쓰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은 밑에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새로운 잎도 나오고 뿌리도 새로 만들어야 되고 이런 부분들로 에너지를 사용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방아다리에서 피는 요 꽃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제거를 해주시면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하나 두 개 달려도 상관이 없어요. 제거를 해주시면은 당연히 일로 가는 에너지들이 요 잎을 내고 곁가지를 내고 뿌리를 활착을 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그쪽으로 에너지를 써요. 그래서 원래 이제 생물학적으로는 얘네들이 이제 생리장애라든지 혹은 요 뿌리 활착을 잘 하고 곁순을 빨리 내려 그러면은 제거를 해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나는 이거를 밑에 밑거름이라든지 그리고 관수시설을 설치를 해서 물 그리고 영양 공급을 꾸준히 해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놓으신 분들은 제거를 하지 않으셔도 얘네들이 그 영양 공급을 가지고 알아서 얘네들이 조율을 하기는 합니다. 예. 그런데 내가 좀 빨리 이게 뿌리 활착을 해서 좀 키울 거야 하시는 분들은 제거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영양 공급이 상당히 많은 환경, 밑거름이라든지 주위의 관수시설이라든지 엽면 시비로 아미노산제를 꾸준히 주시는 분들은 키워도 그걸 나중에 풋고추로 따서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상당히 많은 고추들을 우리가 보통 심으면은 텃밭에 뭐 열나무, 20나무를 심는 게 아니고 몇천, 몇만 포기를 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해주면 좋지만은 그냥 놔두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초기에는 제거를 해줄수록 뿌리 활착이랑 그리고 신초 옆에 곁순을 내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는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그걸 제거를 해줄까 말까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따른 거고, 일단은 고추 생육을 발달을 하기 위해서는 제거를 해주는 게 식물한테는 맞아요. 자, 그래서 얘네들이 꽃으로 가는 영양 성분을 꽃을 제거를 해줌으로써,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첫 꽃을 여러분들 이렇게 뭐 따주시면은 영양생장에서 생식생장으로 가는 부분들을 차단을 해서 얘네들이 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이제 사람이 해줄 수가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양이 많다 보니까 이 고추를 다 일일이 한 개씩 다 이제 제거를 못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해줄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이 환경을 좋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두둑을 많이 높이고 폭도 많이 넓히고 해서 그 안에 일반 퇴비만 넣는 게 아니고 동물성 아미노산인 그런 유박이라든지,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추비라 준다거나, 그리고 뭐 엽면 시비로 영양분을 공급을 해주는 이유가 그런 에너지들을 충당을 해주는, 네, 그런 그 농사 방법이 그렇게 이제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꽃을 피우는 이유는 당연히 모든 작물 같은 경우에는 꽃을 피우는 게 가장 최종적인 결과물이에요. 자, 그렇다 보니까 자, 이게 이제 꽃이 피기 위해서는 일장, 광량, 온도, 영양소 이런 것들이 다 잘 맞아야 꽃이 또 잎에서 개화 호르몬을 분비를 해서 그렇게 이제 잎을 형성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환경적인 거에 따라서도 꽃도 조금 일찍 필 수도 있고 늦게 필 수도 있다는 점도 아셔야 되고, 그리고 내가 좀 더 그래도 그런 영양소들을 조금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뭐냐 하면요, 여러분들이 고추 품종을 선택을 할 때 조생, 중생, 만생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하셨다가 본인 지역에 맞는 그런 고추 품종을 사용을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정식할 때 고추꽃이 피지 않는 그런 품종의 고추 모종을 심어 주시면 좋고, 그리고 고추꽃이 조금 형성이 될라 하는 그런 애들을 또 심어 놓으시면은 또 그런 방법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참고를 해서 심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는 따주면은 생장에는 도움이 돼요. 첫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따주시면 좋고, 텃밭을 하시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런 환경을 만들어서 저 웃거름, 엽면 시비, 그리고 밑거름 이걸 충분히 잘 해주면은 그런 것들을 해소시키면서 충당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저희 G4농부 구독하기와 좋아요 공짜고 무료입니다. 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저희 G4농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